안녕하세요. 위드심의원 백지은 원장입니다. 겨드랑이는 유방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유방에 유선염이나 농양 등의 염증성 질환이 있을 경우 이와 동반되어 동측 겨드랑이의 임파절에도 함께 염증이 나타나서 임파선염이 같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유방암이 생겼을 때 대부분 가장 먼저 전이가 되는 임파절 역시 동측 겨드랑이입니다. 그리고 일부 여성들의 경우는 겨드랑이에 부유방이 발달해서 이것이 멍울처럼 만져지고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겨드랑이 피부 쪽에 잘 발생하는 표피낭종 같은 것도 멍울처럼 만져지거나 염증 등의 합병증을 동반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겨드랑이에 만져지는 멍울이 있으신 상황이라고 한다면 일단 가까운 유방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아보시고 필요할 경우 유방 촬영술이나 유방초음파 등의 검사를 진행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질문이 생기셨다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백지은 원장님과 함께하는 위드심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